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모터스 이민주 팀장입니다. 제가 요즘 벤츠 차량을 좀 많이 소개시켜 드리는 것 같은데, 얼마 전에 뭐 A클래스, B클래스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오늘 차량 벤츠 C클래스 가지고 나왔습니다. C클래스 중에서도 연비가 또 가장 좋은 차량이죠. C220 CDI 모델 가지고 나왔는데요. 바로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전면부 보시면요, 이렇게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일단은 뭐 무난한 은색 바디고요. 그릴 이제 기본형이라 이 마크가 위에 이렇게 달려 있고, 요즘은 또 높은 등급 차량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마크가.
그렇죠. 네.
예전에는 좀 반대였나 봐요. 그래서 전면부 굉장히 깨끗하고요. 앞에 타이어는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 있고 썬루프 들어가 있는 모델. 자, 굉장히 깨끗해요. 은색 차량이고 진짜 외관 상태는 진짜 끝내줍니다. 뒤에 타이어는 교환할 시기가 왔습니다. 그리고 휠도 깨끗한 편이고요. 자, 2012년도부터 이렇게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인데요. 그 전이랑 확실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쪽 보시면 뭐 LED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전방 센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트렁크 보시면 자, 네, 생각보다 넓죠.
오, 넓네요. 네.
생각보다 넓고, 자, 밑에 부분에는 이렇게 공구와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깨끗해서 너무 보기 좋아요. 네, 뒤쪽 타이어는 교환 주기가 교환을 하시고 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는 진짜 양호합니다. 깨끗하죠?
네, 깨끗하네요.
자, 그러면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시동 걸었고요. 뭐 역시 경유 연료를 사용하다 보니까 엔진 소음은 좀 있지만 뭐 잡소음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진동 떨림도 굉장히 규칙적입니다. C220 모델은 배기량은 2143cc고요. 연비는 리터당 16.8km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성능 기록부 네, 올라가는 거 참고하시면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도 12년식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많이 변경된 모습이고요. 자, 역시 거의 뭐 5천만원 하는 차량답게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윈도우 스위치와 전동 접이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가 굉장히 양호해요. 아주 깨끗합니다. 앞뒤 모두 깨끗하고, 자, 이쪽에는 라이트 조절 레버와 밑에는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자, 핸들 쪽 보시면 이렇게 핸들 리모컨 위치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13년형부터는 또 이 라이트가 이쪽에 위치해 있어요. 기존에는 이 아랫부분에 이렇게 위치해 있는데 13년형에는 이렇게 변경됐다는 거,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하단부에는 크루즈 컨트롤 레버가 있습니다. 계기판도 13년형부터는 이렇게 블랙 패널이 들어가 있어요. 12년형은 약간 노란색, 네, 그런 색상이 돼 있고, 네, 실주행거리 보시면 13만 4,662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가운데 보시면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라디오 이런 디스플레이 화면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가운데는 이렇게 송풍구 쭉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밑에는 오디오 조작 버튼들, 라디오, 내비, 뭐 전화, 블루투스, 음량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고요. 그 하단부에는 비상등과 열선 시트 3단계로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자, 조수석까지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에코 모드, 전후방 센서 오프하는 버튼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제일 하단부에는 이제 에어컨, 네, 조작 버튼들 보시면 되고요. 자, 외관만큼이나 실내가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에요. 자, 쭉 보시면 진짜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네, 아주 깨끗하고요. 위에는 이렇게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뒷자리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뒷좌석 상태도 마찬가지로 진짜 깨끗합니다. 아주 거의 뭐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고, 자, 이쪽에는 이렇게 아이소픽스 유아용 카시트 장착하는 부분 들어가 있고요. 실내 공간은 네, 그렇게 넓진 않아요. 아시겠지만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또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어 가지고 굉장히 불편해요. 5인승이지만 5명 타면 굉장히 불편하다는 점, 네, 다들 아시죠? 그리고 이렇게 뒷자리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벤츠 C클래스 차량 살펴봤고요. 자, 신차가가 거의 뭐 4,800 정도 했던 차량인데요. 밑에 보이시죠? 배너 참고하시면 저희가 또 이렇게 합리적인 금액으로 1,200만 원이라는 금액에 판매 중입니다. 그리고 벤츠 C클래스 이 220 차량은 영업사원분들이 타시기 아주 딱 좋을 것 같아요. 연비도 좋고 차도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다니시기에도 네, 불편함 없을 정도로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저희 벤츠 220 CDI 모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 대표번호, 이메일, 카톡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과 믿을 수 있는 정보를 드리는 프리미엄모터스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